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먼저 우리가 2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주하니라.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시날 평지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바벨론의 고대 명칭이에요. 지금 이제 이라크를 말하는 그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살고 있는 여러분의 땅은 누구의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한 가지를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근데 그 모습이 우리랑 좀 비슷합니다. 우리랑 좀 비슷해요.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그 땅을 버리고 도망가요. 근데 왜 그가 다시스까지 도망갑니까? 왜 그 먼 곳으로 그가 도망갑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있지 않고 땅끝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내가 땅끝으로 가면 하나님이 보시지 못할 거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바울은 왜 땅끝으로 가기를 원합니까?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말입니다. 근데 어디까지 가라고 말하냐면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땅끝까지 갔던 바울과 그리고 땅끝을 향해서 도망쳤던 이 요나는요, 똑같은 지역을 향해 갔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땅이 어느 땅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땅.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누구의 땅입니까? 하나님의 땅이에요. 자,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는 누구의 땅입니까? 하나님의 땅이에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가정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가 주님의 땅이다, 하나님의 땅이다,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땅이다, 그러면 우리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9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리고 그 아들들에게 그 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땅을 충만케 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러면서 9장 2절에 보면 이 땅을 그리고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들을 너희의 손에 붙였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종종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왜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세요? 라고 질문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붙여주셨다는 사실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오늘 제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고 있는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땅은요, 복 주신 땅이고 하나님이 살아가게 하셔야 할 땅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어떤 땅이냐면 이 시날 평지와 같은 이 땅은요, 첫째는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두 번째는 살아가야 하는 땅이라는 거예요. 살아가야 하는 땅.
이 두 가지 잊지 말아야 돼요. 참 중고등학교 시절에는요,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꼭 해보고 싶은 게 뭔지 아십니까? 네, 그 중에 하나가 출가랍니다. 출가. 네, 그 아이들 입장에서 출가, 우리가 볼 때는 네, 가출이죠. 그걸 꼭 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때만 그렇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청년회 때가 되잖아요. 청년회가 되면요, 꼭 한번 나가보고 싶어요. 네, 더 좋은 교회를 청해서 나가보기도 하고 또 더 좋은 직장에서 나가보기도 합니다. 이 출가를 꼭 하고 싶어요. 여러분, 청년들만 그렇습니까? 신학생들 마찬가지예요. 신학생들이 교회에서 사역하는 평균 기간, 전도사님들이 평균 기간이 얼마냐 하면 1.7년이 안 됩니다. 네, 좀 사역하다가 사역이 좀 어려워요. 사람과 잘 맞지 않아. 그러면 내가 다른 곳에 가면 잘하겠지라면 옮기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사역자를 쓸 때 너무 많이 옮긴 사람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네, 좀 어렵고 좀 힘들면 내가 살아가야 될 땅이 아니라 그냥 옮기는 거예요. 저기 가면 잘하겠지. 또 다른 교회 가면 잘하겠지. 근데요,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오늘 이 시날 평지가 바로 바벨론 땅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창세기 11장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수백 년의 시간이 지납니다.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땅이 시날 평지라고 말하는 이 시날 평지가 다시 한번 등장하는 때가 나옵니다. 자, 그때가 언제냐면 이스라엘의 멸망의 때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멸망합니까? 바벨론에게 멸망하죠. 그 바벨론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바로 이 땅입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 함께 따라볼까요? 역사는 반복된다. 역사는 반복돼요. 역사는 반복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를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교회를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네, 제가 이렇게 힘겹게 기침을 해야 사모께서 마음의 부담감을 가지고 내가 빨리 일어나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자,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이 10년의 모습과 거의 대동소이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재정의 고착화입니다. 재정의 고착화. 그리고 또한 교육의 고착화입니다. 자, 부모 세대가 교육을 잘 받았으면 자녀들도 교육을 잘 받게 되는 세대. 또 부모가 재정이 많으면 자녀들도 재정이 많은 세대. 자, 이것을 거꾸로 이야기하자면 부모가 어려우면 자녀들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10년 전, 20년 전보다 그 고착 상태가 훨씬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정이 조금 어려워도 자녀들 때는 그걸 극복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한다면 지금은요, 지역을 벗어나기가 어렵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을 벗어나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시기를 우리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자, 부모가 기도하는 자녀들은요, 자녀들도 기도를 자연스럽게 배워갑니다. 저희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욕하면서 배운다. 네. 참 신기한 건 뭐냐면요, 부모님이 막 이 술, 담배를 많이 하시면 자녀들이 얘기해요. 난 저러지 말아야지. 근데 배워요. 여러분, 부모님이 교회에 기도하러 가는 뒷모습을 보잖아요. 그럼 자녀들이 얘기해요. 아우, 그거 어떻게 힘들게 그렇게 해요. 근데 힘든 시기가 오면 자기도 그렇게 해요. 자, 배우는 거예요. 오늘 이 시날 평지에서 했던 행동이 뭐냐 하면 말과 기도 가운데 그들은 말을 선택했거든요. 근데 이로부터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난 다음 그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근데 거기서도 그들이 하는 것은 뭐냐면 말입니다. 말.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다음 그곳에서 70년을 살아내야 한다. 네, 근데 그들이 갑자기 좋아졌죠? 네, 센스 있게 잘 하셨어요. 감사해요, 간사님. 사모님 오시면 제가 밥이라도 한번. 네. 자, 지금 이 소리가 안 나오니까 우리 귀에 잘 안 들렸던 거예요. 근데 저 뒤에서 듣고 있다가 그걸 캐치하고 이제 키니까 잘 들리는 겁니다. 자, 70년을 거기서 살아내는데 그들이 어떻게 살아냐면 말로 살아내요. 야야야야, 집 짓지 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집 짓지 마. 자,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어차피 이스라엘로 돌아갈 거니까 바벨론, 우리 포로된 이 땅에서 집 짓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결혼하지 마, 결혼하지 마. 왜냐면 결혼해서 애기 나면 돌아갈 때 불편해. 왜냐면 우리 곧 돌아갈 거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다시 보내요. 다시 보내서 이렇게 말씀해요. 야, 너희가 그 땅에 보낸 이유는 너희의 삶을 점검하라고 보낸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70년을 그 땅에서 살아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짓고 아이를 낳고 결혼을 해라. 그리고 70년을 살아내고 그때가 지나야 너희는 비로소 내가 너희 가운데 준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아멘.
오늘을 살아내야 돼요. 아니, 어떻게 되겠지? 아니요. 절대로 어떻게 되지 않습니다. 오늘을 기도로 살아내지 않고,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내지 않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의 믿음은, 또한 우리의 10년 후 20년의 삶은 오늘과 똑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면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자녀의 세대도 믿음의 세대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만약 지금 역시 여전히 어려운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넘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70년이 지나고 바로 이 시날 평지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금 이스라엘의 땅으로 이끄셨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날 평지입니다.
자, 우리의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즘 교회에 이제 오시는 분들 가운데 말씀을 들으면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교회가 참 따뜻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얘기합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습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왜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는 것이 중요하냐면, 함께 따라가 예배는 삶이다. 여러분, 예배는 삶이에요. 참 신기한 것은 뭐냐면요, 예배 때 은혜를 받잖아요. 그리고 나서 집으로 가잖아요. 그럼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예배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그게 조금씩 습관이 돼요. 아이들이 수련회를 딱 하잖아요. 그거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한 중등부 부장 선생님을 만났어요. 근데 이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느 선교단체에서 하는, 어느 선교단체, 청소년 단체에서 하는 수련회를 얘기하면서 거기를 수련회를 갔는데 아이들이 완전히 변하더래요. 찬양이 얼마나 뜨거운지, 기도가 얼마나 뜨거운지. 그래서 7년 전에 그분이 생각했대요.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대요. 근데 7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여전하대요. 왜냐하면 은혜를 받았는데 집으로 돌아오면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권사님, 정말 똑같습니까? 정말 똑같습니까? 잘 보십시오. 절대로 똑같지 않습니다. 절대로 똑같지 않습니다. 분명히 7년 전보다 그 아이들은 조금씩 조금씩 변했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 왔다 갔는데 1년이 지났는데 2년이 지났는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변화가 없어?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자세히 보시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예배 때 받은 은혜가요, 삶으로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봐야 돼요. 그게 바로 믿음의 눈을 드는 겁니다. 변하지 않는 것 같지만 점점 더 변화가 돼요. 그게 바로 예배를 통한 은혜가 확장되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예배 가운데서도 하물며 주일날, 일주일에 한 번인, 7일 중에 한 번인 주일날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없다면 여러분, 그것은 그냥 똑같은 삶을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이들은 어떤 실수를 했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나옵니다. 믿음의 사람들. 자, 여기서 퀴즈 한번 낼까요? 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믿음의 사람이 누굽니까? 네, 아벨입니다. 참 신기하죠? 아벨은요, 아주 짧게 기록하잖아요. 아벨의 삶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저 아벨은 한마디만 해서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장에 보면 더 나은 제사를 드렸던 아벨을 첫 번째 의인으로 기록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그들 가운데 동일한 모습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 번째로 기록된 사람이 누구예요? 노아입니다. 노아. 이 노아를 향해 뭐라고 말하면 믿음으로 보이지 않았던 일에 대해 경고를 받았던 사람. 즉 아벨과 노아의 그 특징, 그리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렸던 두 번째 의인이었던 에녹, 이 사람들의 동일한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번 주부터 시작하여 아브라함에 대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에 대한 비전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근데 이 아브라함의 특징도 뭔지 아십니까? 예, 믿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자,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전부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 즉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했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라고 물은다면, 예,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행동이냐라고 물을 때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나 성경은 첫 번째 스텝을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벨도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과 함께 교제했습니다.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겼습니다. 그리고 노아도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듣는 사람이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갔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3절의 모습을 함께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도리를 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아멘. 여러분, 제가 먼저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견고한 가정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선포합니다. 견고한 교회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견고히 굽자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뭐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자, 오늘 이들이 만들었던 이 성읍은요, 견고한 성읍이었어요. 이때부터 어떤 은혜가 있게 되냐면 벽돌을 만드는 그런 조금 더 진일보한 그런 과학의 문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흙이 아니라 역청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조금 더 견고하게 성읍을 쌓을 수 있었고 조금 더 견고하게 높은 곳을 향해 만들 수 있는 건축 기술이 발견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이야, 견고히 만들자. 여러분, 저의 꿈이 뭘까요? 교회를 견고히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의 꿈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견고히 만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향해 기도할 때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님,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의 행복이가득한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의 가정이 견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드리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견고히 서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커진다고 해서, 교회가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해서 견고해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지 않은가, 혹은 하나님이 계신가, 우리는 그것을 끊임없이 자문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말이 아니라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라고 기록하잖아요. 4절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4절도 이렇게 말합니까? 또 말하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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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되. 여러분, 오늘 이 창세기 11장의 이 사건 가운데 빠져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었던 아벨도, 믿음의 사람이었던 에녹도, 믿음의 사람이었던 노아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는데, 오늘 이들은 서로를 향하여 말할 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도, 하나님을 향한 물음도, 하나님을 향한 대답도 전혀 듣지 못하고 오늘 그들의 의지로, 그들의 꿈으로, 그들의 소망으로 견고히 그 성읍과 그 탑을 쌓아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함께 해볼까? 함께 해주시고, 만나주시고, 응답하신다.
함께 해주시고, 만나주시고, 응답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제목을 한번 봐주십시오. 여러분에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흩어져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행복이가득한교회에 속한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새벽에 함께 모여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축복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권면합니다. 여러분, 오늘처럼 내일을 살아내십시오. 오늘 말이 아니라 기도로 나온 것처럼 오늘처럼 내일을 살아내시면 여러분, 여러분의 10년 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여러분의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자녀의 모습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행복의 속한 성도들은 말이 아니라 기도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루즈벨트 프랭클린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자, 이분께서 이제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가 선언을 할 때 이제 대통령 선언에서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때가 어느 때냐 하면 미국의 대공황 시기였어요. 여러분, 제2차 세계대전의 시기를 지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프랭클린 대통령이었어요. 그런데 이 대통령이 어떻게 그 일을 이겨내가는지 아십니까? 그는 선언을 할 때 이렇게 기도했어요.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어렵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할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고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다. 여러분, 그리고 그가 이제 퇴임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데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세요? 그가 퇴임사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은 터널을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책을 보다가 터널을 통과하게 하셨습니다는 그 문장을 보며 얼마나 가슴이 떨렸는지 몰라요.
그렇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똑같은 은혜를 주시구나. 여러분에게 터널은 통과하는 것이라고 말했던 것이 나에게 주셨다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지금부터 100년 이전의 사람에게도, 여러분 수십 년 이전의 사람에게도, 혹은 수천 년 이전의 사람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주시는구나. 그리고 루즈벨트의 말처럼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이 우리의 대공황도 제2차 세계대전도 통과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이 아니라 기도로 나가는 여러분의 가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문제가 있어도 절망이 있어도 하나님이 뚫고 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까? 오늘 말씀을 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는 그 어려움을 넘어서서 견고한 가정을 꿈꾸었는데 만약 내 견고한 가정을 꿈꾸는 것이 하나님이 빠져 있었다면, 그리고 기도가 빠져 있었다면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기도합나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부르며 간절히 구할 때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함께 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바벨탑을 쌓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나가시는 가정과 교회를 세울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